게임보다 재밌는 랭킹 리뷰 프리월드입니다. 할만한 모바일 게임들을 찾고 있지만 과금만을 위해 만들어진 게임들만 나와 스트레스 받고 계실 텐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무과금으로 충분히 즐길 수 있는 평점 높은 모바일 게임들을 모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지친 우리들의 마음을 치료해줄 게임들이 있을지 지금 바로 확인하러 가시죠. 채널 고정, 바로 시작합니다. 손끝에서 펼쳐지는 화려한 건 액션, 건스트라이더는 화면에 등장하는 모든 적들을 빠르게 터치하여 사살하는 직관적인 게임 플레이를 특징으로 하는 clicker 장르의 아케이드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부패한 세상을 구원할 경찰관이 되어 화면상에 나타난 적들이 공격하기 전에 빠르게 먼저 공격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며 사격 실수 없이 적들을 연속 사살하면 연속 콤보가 쌓여 보너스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네요. 그리고 적 이외에 무고한 시민도 있어 실수로 민간인을 사살 시에는 페널티를 받게 되며 다수의 적들을 상대할 땐 스킬 샷을 사용하여 좌측 또는 우측에 있는 적들을 한 번에 공격할 수 있으며 bullet time 사용 시 시간이 느려져 적들을 보다 쉽게 처리 가능하고 세 배 보너스를 획득 가능합니다. 스테이지를 진행할수록 무장군인과 진압 타격대 등 높은 방어력을 가진 적들이 나타나 한 번에 처치하기는 어렵지만 무기 구매 및 공격력, 체력, 스킬 업그레이드로 적을 손쉽게 제거 가능하네요. 스테이지 모드 이외에도 장갑차 비밀요원 등 강력한 적들과 전투를 통해 새로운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도전 모드 및 난이도별 최고 달성 포인트를 기준으로 전세계 유저들과 순위 경쟁을 하는 랭킹 모드 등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사망 시 혹은 골드를 더 획득하기 위한 보상형 광고 및 무기와 캐릭터를 구매하기 위한 과금 요소가 있지만 무과금으로 즐길 수 있으며 킬링 타임용으로 빠르게 즐길 수 있는 clicker 장르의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단순하지만 중독성 있는 auto battler RPG 듀얼즈는 전세계 플레이어들을 상대로 싸우는 대전 게임으로 무기, 방패, 갑옷 등 각기 다른 능력을 가진 아이템을 맞추고 화염, 냉기, 독, 신성과 같은 속성을 사용해 자동으로 전투를 진행하게 됩니다. 게임에서 획득한 열쇠를 모아 상자를 열어 새로운 장비를 획득 가능하며 레벨을 올려 mastery 포인트를 사용해 캐릭터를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스테이지를 진행하고 보상을 획득하는 캠페인 모드와 다른 플레이어와 대전 모드인 약탈전 및 챔피언십, 특별한 아이템을 획득 가능한 던전 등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겠네요. 보상형 광고 및 열쇠 구매와 뽑기를 위한 과금 요소가 있지만 다회차 플레이를 통해 무과금으로 즐길 수 있으며 단순하지만 중독성 있는 auto battler RPG를 찾으시는 분들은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귀여운 고양이들과 만드는 카페 요리 캣 머지 카페는 발사대 위에 주어진 음식을 터치해 발사하고 같은 음식은 합쳐 더 높은 등급의 음식으로 만들어 나가면서 목표 음식을 만들면 클리어되는 방식의 모바일 퍼즐 게임입니다. 어려운 스테이지에서는 발사대의 아이템을 버리거나 음식의 등급을 올리는 스킵, 불, 마술과 같은 아이템을 사용하여 클리어할 수 있네요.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고 푸드트럭에서부터 레스토랑까지 카페를 업그레이드하는 챕터와 챕터 클리어 이후 높은 점수를 획득하는 도전 모드와 같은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보상형 광고 및 아이템 구매를 위한 과금 요소가 있지만 한 손으로 플레이 가능한 단순한 방식의 퍼즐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플레이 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보는 맛이 있는 국산 키우기 게임 룬마스터 키우기는 전진만 하는 전투가 아닌 전후방 대시를 통해 보는 맛이 있는 방치형 알피지입니다. 스킬을 조합하고 배치해 랭커를 목표로 플레이하게 되며 전투를 통해 획득한 골드로 능력치를 올리고 뽑기로 룬, 액세서리, 유물에서 버프를 획득 및 스킬 북에서 스킬을 구매하는 방식으로 캐릭터를 성장시킬 수 있네요. 또한 장착 순서대로 스킬을 사용하고 몬스터 위치에 따라 전방 대시로 다가가거나 후방 대시로 멀어지는 등 플레이어가 직접 스킬을 설정할 수 있어 수동 컨트롤을 하는 듯한 근접 회피를 하는 전투를 느낄 수 있습니다. 스테이지를 진행하는 기본 모드 이외에도 골드 던전 및 티어를 올려 버프를 획득하는 승급과 길드원과 함께 몬스터를 사냥하는 차원의 균열과 미궁, 대전을 통해 등급을 올리는 피브이피 모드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네요. 또한 랭킹을 통해 플레이어를 선택해 친선전을 즐길 수 있으며 실시간은 아니지만 친구와 함께 대전도 가능합니다. 보상형 광고 및 과금 요소가 있지만 퀘스트를 통해서도 뽑기에 필요한 재화를 획득 가능해 무과금으로 즐길 수 있으며 귀여운 도트 그래픽에 신선한 방치형 키우기 알피지를 찾으시는 분들은 플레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스트레스로 지친 당신을 위한 힐링 게임 포레스트 아일랜드는 황폐화된 자연을 아름다운 섬으로 되살려 나가면서 힐링이 일상이 되는 방치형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메인 퀘스트를 따라 랜드마크를 일정 레벨 이상 업그레이드 할 경우 자연을 회복시켜 숲소리와 바람소리와 같은 자연의 소리를 감상하며 힐링을 할 수 있네요. 그리고 숲속 동물들을 초대하면 자동으로 생명력을 생산해 방치형으로 즐길 수 있고 행복한 동물들이 선물한 하트로 동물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바람이 부는 시원한 숲, 아름다운 백사장, 해변가 등 지형을 확장시켜 자연 풍경으로 만들어 나갈 수 있으며 자연 속 동물들을 수집해 나가는 재미가 있네요. 생명력을 획득하는 보상형 광고 및 희귀 동물을 수집하는 과금 요소가 있지만 스트레스 없이 보고만 있어도 성장하고 귀여운 캐릭터와 서정적이고 잔잔한 배경음악이 포근한 느낌을 주며 바람, 파도, 나뭇잎과 같은 자연의 소리를 들으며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는 힐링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한 손으로 즐기는 본격 던전 돌파 액션 신들의 던전은 한 손으로 손쉽게 던전을 돌파하며 즐기는 키우기 액션 알피지로 인간과 신 사이에서 태어난 주인공이 수많은 적과 신들의 던전을 돌파하고 시련을 극복해 최고의 신이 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게임 방법은 화면을 드래그해 이동하고 적과 일정 거리에 있을 경우에 나타난 돌격 화살표에 맞춰 손을 떼면 돌격해 적을 공격하고 머리 위에 있는 붉은색 화살표가 끝까지 갈 때 적이 공격을 하기 때문에 공격 직전 회피를 하며 전투를 진행할 수 있네요.
물, 불, 자연 등 속성으로 루트를 선택해 스테이지를 진행하고 클리어 시 세 가지 능력 중 하나를 선택하면서 내 스타일에 맞는 스킬 조합으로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게임 모드는 스테이지 모드인 챕터와 대장장이 신과의 전투를 통해 아이템을 각성시키는 각성 및 제한 시간 내에 모든 적을 쓰러뜨리고 다음 층으로 넘어가는 어둠의 탑과 같은 모드를 지원하고 있네요. 사망 시 광고 및 다이아를 통해 부활할 수 있으며 과금 요소가 있지만 게임 내 뽑기 쿠폰을 획득 가능해 무과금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한 손으로 즐기는 로그라이크 액션 알피지를 즐기고 싶은 분들은 플레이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최고의 봇 마스터가 되어보세요. 보트월드 어드벤처는 아름답게 펼쳐져 있는 거대한 오픈 월드를 탐험하며 희귀한 고철을 수집하는 auto battler 장르의 알피지입니다. 플레이어는 봇을 가지고 최고의 봇 마스터가 되기 위한 여정을 떠나는 스토리로 게임이 시작되는데요. 고양이, 개, 버팔로, 도마뱀 네 가지 종족 중 하나를 선택해 커스터마이징 가능하며 근접, 탱커, 원거리의 세 가지 봇 중 하나를 선택해 게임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가상 패드를 드래그하거나 화면 터치를 통해 이동하면서 필드를 돌아다니고 적과 전투를 하거나 고철 수집과 같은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네요. 전투는 최대 세 개의 봇을 드래그해 아레나 안에 배치하면 가장 가까운 적을 공격하게 되는 방식으로 플레이어는 조금씩 차오르는 에너지에 맞춰 봇을 지원할 수 있으며 배치된 봇들 중 하나가 파괴되면 바로 다음 봇을 투입할 수 있기 때문에 전략적인 배치와 순서가 중요한 요소입니다. 전투를 통해 획득한 프레임과 재료로 새로운 봇을 만들 수 있으며 재료를 모아 업그레이드도 가능하네요. 필드를 돌아다니며 퀘스트를 진행하는 메인 이외에도 두 개의 봇으로 대전을 즐기는 아레나 마스터 및 다른 플레이어와 전투하여 봇을 획득하는 솔로 리그, 스쿼드 토너먼트 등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스토리를 이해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지만 존댓말과 반말이 섞인 어색한 한글 번역은 아쉽게 느껴지네요. 보상용 광고 및 부품과 프레임을 구매하기 위한 과금 요소가 있지만 오픈 월드 장르의 모바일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플레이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무과금으로 할만한 평점 높은 모바일 게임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지루한 순간 과금 없이 즐길 수 있는 게임을 찾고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